흘러간 옛 가요 같은 느낌이 된 곡인데 황가람 씨가 리메이크 하셔가지고 요즘 여러분들이 많이 좋아하시는 중식이 밴드의 나는 반딧불이라는 곡 전해드려볼게요. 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. 한 번도 의심한 적 없었죠. 몰랐어요. 난 내가 벌레라는 것을. 그래도 괜찮아. 난 눈부시니까. 하늘에서 떨어진 별인 줄 알았어요. 소원을 들어주는 작은 별. 몰랐어요. 난 내가 개똥벌레라는 것을. 그래도 괜찮아. 난 빛날 테니까. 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. 한 번도 의심한 적 없었죠. 몰랐어요. 난 내가 벌레라는 것을. 그래도 괜찮아. 난 눈부시니까. 한참 동안 찾았던 내 숨통 하늘로 올라가 초승달 돼버렸지. 주워 담을 수도 없게 너무 멀리 갔죠. 누가 저기 걸어놨어. 누가 저기 걸어놨어. 우주에서 안양으로 날아온 밤하늘의 별들이 반딧불이 돼버렸지. 내가 널 만난 것처럼 마치 약속한 것처럼 나는 다시 태어났지. 나는 다시 태어났지. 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. 한 번도 의심한 적 없었죠. 몰랐어요. 난 내가 벌레라는 것을. 그래도 괜찮아. 난 눈부시니까. 하늘에서 떨어진 별인 줄 알았어요. 소원을 들어주는 작은 별. 몰랐어요. 난 내가 개똥벌레라는 것을. 그래도 괜찮아. 난 빛날 테니까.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도 이 노래 가사처럼 어, 조금 아 나는 이렇게 빛나는 사람이었어 이런 생각을 연말에 좀 하시라고 전해드려봤는데 어, 저도 어제 어, 여러분들께 잠깐 홍보 삼아 말씀드리면 이번 주 토요일인데 제가 여기 이 층에 시장을 여는 사람들과 인생맥주 사이에 작은 바를 오픈했어요. 그래서 이번 주 토요일인데 이십일일 날 네 시부터 새벽 세 시까지 쭉 개업식을 <laughs> 할 거예요. 여러분들 그날은 저희 클라비스 뮤지션들이 모두 참여해서 어, 밑에서는 좀 협소할 것 같아서 여기, 어, 클라비스에서 일곱 시부터 새벽 한 시까지 계속 공연이 있어요. 일곱 시, 여덟 시, 아홉 시, 열 시, 열한 시, 열두 시, 한 시까지. 그리고 또 크리스마스 이브 날도 저희 연주자들이 또 무대가 계속 있을 예정이니까 여러분들이 릴레이로 목요일, 금요일, 토요일, 크리스마스 이브 이렇게 어 제가 좀 편성을 많이 했으니까 개업 기념해서 그날 개업식 날 오시면 여러분들께 떡도 하나씩 드리고 아무튼 공연도 계속 할 테니까 오셔서 또 축하도 해주시고 밑에 구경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래서 밑에 어 이 층 제가 개업식을 한다고 하니까 저의 고등학교 선배 언니들이 어제 오셔가지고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. 야, 누구야. 제가 지금 가수 이름은 김대리로 돼 있지만 여러분 네이버에서 김대리 검색하시면 제 촌스러운 본명이 나오거든요. 어, 제 이름 부르시면서 제가 고등학교 이 학년 때 기타를 치게 되었는데 그때 기타를 치면서 학교에서 하는 소풍이나 이런 때 가서 꼭 제가 노래를 한 곡씩 하곤 했는데 어, 그때 너무 멋있었었다 네가 <laughs> 그런 얘기를 하셔서 어, 내가 그렇게 멋있었던 사람이었나. 어, 고등학교 이 학년 때면 꽤 오래된 일이잖아요. 열일곱 살, 열여덟 살 때 일이니까 제가 지금 쉰네 살이니까 몇 년 전이에요. 삼십팔 년 전, 꽤 오래된 일인데 어, 내가 이렇게 빛나는 사람이었구나 그런 생각을 <laughs> 어제 처음으로 삼십팔 년 만에 해봤는데 여러분들도 내가 언제 가장 빛나던 사람이었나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시라고 중식밴드의 나는 반딧불 전해드려봤습니다.